안녕하십니까. 사전처럼 영어는 조문 해설 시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됩니다. 자, 지난 시간에 임의대리인의 복임권이라는 걸 봤죠. 임의대리인은 본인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때가 아니면 복대리인을 선임하지 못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120조가. 즉 임의대리는 대리권이 법률행위에서 부여된 경우 임의대리는 원칙적으로 복대리인을 선임하지 못하죠. 다만 본인 승낙 또는 본인 승낙이 없어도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본인 승낙이 있거나 또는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갑이 을에게 땅을 팔아달라고 부탁을 했고, 임의대리죠. 을이 또다시 병에게 팔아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병이 갑수의 땅을 팔았어요. 팔았는데 갑에게 손해가 생겼어요. 자, 이때 갑은 병에게는 책임을 묻지 못하고, 병에게는 책임을 추궁 못합니다. 을에게 책임을 추궁하게 됩니다. 자, 이때 어떤 책임을 추구할 수 있는가? 요게 이제 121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책임 추궁의 요건. 갑은 을을 믿고, 그렇잖아요. 갑은 을을 믿고 일을 맡긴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을이 병을 선임을 했단 말이에요. 임의대리니까 갑이 승낙을 하거나 또는 부득이한 사유가 있었겠죠. 그래서 을이 병을 선임했겠죠. 자, 이때 을은 무조건 책임을 지게 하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왜? 갑이 승낙을 했거나 또는 어쩔 수 없었잖아요. 부득이한 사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갑이 승낙을 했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었을 테니까 아무리 갑이 을을 믿고 을에게 맡겼지만, 그리고 을이 병에게 다시 맡겼지만, 어찌됐건 을이 병에게 다시 맡길 때 갑의 승낙 또는 부득이한 사유가 있었으니까 병의 행위로 갑에게 손해가 생겼을 때 갑이 무조건 을에게 책임을 져라 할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121조 1항 전조, 앞전자입니다. 앞조문이란 뜻이죠. 즉 120조에 의하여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했어요. 그리고 이제 생략이 되어 있죠. 그 복대리인의 행위로 본인에게 손해가 생겼을 때 본인은 대리인에게 책임을 지는데, 대책임을 묻는데 어떤 책임을 묻느냐, 어떤 경우에 책임을 묻느냐, 선임 감독에 관한 책임을 물을 수 있어요. 여기서 선임 감독에 관한 책임은 선임 또는 감독 과정에서 발생한 고의 또는 과실에 의한 책임을 말합니다. 즉, 일을 잘 못하는 병을 을이 갑에게 손해를 끼칠 의도로 일부러 어리버리한 병을 선임함으로써 손해가 생겼거나 또는 을이 병을 제대로 감독을 못해서 과실이죠. 부주의했어. 감독을 꼼꼼하게 해야 되는데 그 감독을 제대로 잘 못했어. 요럴 때 책임을 지게 되는 거죠. 그게 선임 감독에 관한 책임 또는 선임 감독에 관한 고의과실 책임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런데 이 항에서는 그 책임을 면제해주고 있어요. 또 그 책임조차. 어떤 경우냐? 자, 을이 갑에게 내가 좀 북대리는 선임해야 되겠다 해서 승낙을 받으려고 했어요. 승낙 좀 해달라. 갑이 승낙을 해요. 근데 승낙을 하면서 단서를 답니다. 뭐라고 단서를 다냐? 내가 지명한 애를 선임해라. 이렇게. 자, 갑이 병을 복대리인이라고 지명을 해요. 자, 갑이 지명을 하고 선임은 을이 합니다. 이게 복대리죠. 을이 선임하는 게 복대리니까. 갑이 지명해서 더 나아가서 갑이 선임까지 해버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을이 승낙해달라 했더니, 아, 갑이 너 바쁘냐? 너 하지마. 그러면 내가 병한테 맡길게. 그래서 갑이 직접 다이렉트로 병한테 맡겼어. 그러면 이건 병은 복대리가 아니 그냥 대리죠. 근데 갑이 지명만 해요. 아, 알았다. 승낙을 할 테니까 내가 지명한 애를 선임해라. 병을 선임해라. 이렇게 지명을 한 거예요. 현실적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거의. 그죠? 볼 수 없는 현상이에요. 만약에 현실적으로 이런 일이 벌어졌다면 을이 갑에게 내가 복대리는 좀 선임해야 되겠다 그러면 갑은 당연히 아, 그러지 마. 너 하지 마. 내가 다른 사람한테 맡길게. 보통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건 조금 상황이 다르다는 거죠. 갑이 병을 지명만 해요. 선임 안 해요. 선임은 누가 하냐? 을이 해요. 그래서 복대리가 되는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복대리인을 본인이 지명을 하고 지명만 한 거예요. 대리인이 선임을 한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는 본인이 지명한 자를 대리인이 선임을 한 경우에는 이 을이 책임을 지려면 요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져요. 단순히 선임 감독상의 고의과실이 있을 때만 책임지는 게 아니고 플러스 요건이 더 필요합니다. 본인이 지명을 한 애가, 갑이 지명을 한 병이 그 일을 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사람, 부적임이라고 합니다. 또는 게을러 터진 사람, 불성실해요. 그러니까 이 본인이 지명한 자가 부적임 또는 불성실해야 돼요. 두 번째, 병이 갑이 지명한 병이 그 일을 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사람이거나 불성실하다는 사실을 대리인이 알고 있어야 돼요. 세 번째, 자, 알았죠? 그러면 대리인은 갑에게 당연히 야, 쟤는 땅 매매 같은 거 해본 적이 없는 애야. 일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애야 라고 통지를 하거나, 또는 병이 게을러 터졌어. 이렇게 봤더니 갑이 병을 지명해서 을이 선임을 했어. 근데 게을러 터졌어. 불성실하다는 거 알았어. 그럼 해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통지나 해임을 태만했어요. 태만. 태만이 뭐예요? 게을리했대. 게을리. 갑이 지명한 병이 그 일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사람 또는 게을러 터진 사람이란 걸 을이 알아. 아는데 갑에게 통지를 안 했거나 또는 병을 해임을 안 했어. 그럴 때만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럴 때만. 그게 아니라면 책임이 없다. 이렇게 책임을 감면시켜주고 있다는 거. 그게 121조 임의대리인 복임권 및 책임과 관련된 겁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전조의 규정의 대리인이 복대리를 선임했을 때, 즉 임의 대리인이 본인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어서 복대리를 선임했을 때 무조건 책임을 지는 게 아니라 선임을 잘못하거나 감독을 잘못했을 때 발생한 손해, 그것만 책임을 져라. 이렇게 되겠죠. 다만 대리인이 본인의 지명에 의해서 복대리를 선임했을 때 갑이 병을 지명했고 그 갑이 지명한 병을 을이 선임했어. 근데 을이 봤을 때 병이 부적임 또는 불성실해. 이런 거죠. 그죠? 자, 여기서 조심하실 건 지명은 갑이 하지만 선임은 을이 하는 거예요. 그 복대리라는 거예요. 그죠? 그 갑이 지명한 병이 부적임 또는 불성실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통지 또는 해임을 태만한 때만 책임을 지는 거야. 그러니까 그 태만한 때가 아니면 책임이 없다. 이렇게 되겠죠. 그 태만한 때가 아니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통지 또는 해임을 했어. 그런데도 손해가 생겼어. 이럴 때는 책임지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기출지문 볼까요? 뭐가 나왔는지. 임의대리인이 본인의 승낙을 얻어서 복대리를 선임했다.
무슨 책임지죠? 선임 감독에 관한 책임을 지죠. 틀렸죠. 또 임의대리인이 명시적, 승낙은 명시적일 수도 있고 묵시적일 수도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명시적이란 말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임의대리인이 본인의 승낙을 얻어 선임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뭐예요? 선임 감독에 관한 책임을 져야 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거는요, 이 명시적이란 말을 넣어서 수험생들을 현혹시키기 이런 지문이 될 수 있다. 그 다음 임의대리인이 본인의 지명이 없이 선임을 했어요. 근데 부적임을 알고 통지 또는 해임을 태만한 때가 아니면 책임이 없다. 이렇게 되죠. 엉뚱하죠. 이게 뭐가 돼요? 본인의 지명에 의하여 라고 들어가야 돼요. 즉 임의대리의 책임을 면제해 주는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본인이 지명을 한 경우. 여기가 틀렸죠. 지명 없이 여기 틀린 부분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민법이 들어있는 각종 자격증에 기출된 지문들을 들여다보면 이 조문을 출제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문 해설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문 해설은 단순히 조문의 의미를 파악하는 것 더 나아가서 조문을 위주로 나오는 기출지문들, 이게 조문을 보고 어떤 식으로 출제를 하는가, 그대로 출제하는 경우도 있고 살짝씩 변형해서 출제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출제 방향을 조문 해설을 통해서도 숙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20조, 121조 임의대리인의 복임권과 그에 따른 책임을 살펴봤습니다. 법정대리인 봐야 되겠죠? 법정대리인 시간을 달리해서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